안녕하십니까, 왈가왈북의 유영호입니다. 아, 요즘은 이제 북에서 최근 그 여러 뉴, 어, 뉴스야 뭐 여러 가지를 하지만은 그 중에 이제 우리가 일반적으로 관심 갖는 부분 중에 하나가, 아, 최근 그 태양절을 맞이하여 북에서 이제 그 새로운 주택이라 그래야 되나? 새 주택들 많이 짓지 않았습니까? 짓고 그거를 인민들에게 나눠주고 이런 과정 속에서, 어, 송신송화지구의 만세대하고, 어, 보통강 그 다락식 그 주택으로, 어, 우리로 따지면 테라스 주택이죠. 테라스 주택 이런 걸 지으면서 그쪽에 관한, 특히 그 경루동 그 다락식 주택에 관한 입주자들 보도를 좀 많이 하더라고요. 지난번에도 제가 한번 뭐 그거에 대해서는 간단히 이야기 드렸는데, 어, 한 번 더 어쨌든 최근 그런 것들을 많이 하기 때문에, 어, 요건 유월 이십육일이죠. 그러니까 월요일이니까 불과 며칠 전에 조선중앙티비에서 방영한 거, 애국의 길 삼십 년, 어, 낭랑정화관리소 노동자 이금철, 요런 제목으로 그 방송한 것이 있어서 그거를 한번 소개시켜 드려 볼까 합니다. 물론 여러, 어, 거기에 입주 한 팔백 세대 정도 입주했기 때문에 그 사람들을 다 소개시켜 주진 못하겠죠. 어쨌든, 어, 몇몇을 뽑아서 이제 얘기를 하는데, 우리는 뉴스에서 온통 그 조선중앙티비 그 아나운서, 어? 리춘희만 막 크게 보도하고, 어? 그런 사람들만 가는 것인 것처럼 보도하는데, 어, 북에서 그거를 아파트 애시당초 건설할 때부터, 어, 공로자, 혁신자, 문필가 뭐 이런 사람들에게 나눠준다라고 이렇게 했던 거고, 그래서 일명 그것이, 어, 지금 소개하는 걸 이렇게 보니까 가장 최근에 지었기도 했고, 또 그 다음에 거기가 바로 김일성 주택의 저택이 있었던 오호택이라고 했던 오호택이라고 했던 김일성 주택의 저택에 있던 곳을 저택을 헐어버리고 거기다 지었다는 소리는 상당히 입지며 뭐 교통조건이며 좋은 데겠죠. 평양의 가장 중심입니다. 음, 그러니까 김일성 주택이 거기 살았겠죠. 어쨌든 그런 역사적인 곳이기도 하고 이러기 때문에, 아, 평양에선 그야말로 가장 최고급, 우리 표현으로 하면 최고급의 가장 요지에 있는 아파트인가 봐요. 그래서 뿐만 아니라 거기에 들어가는 사람들이, 우리는 자꾸 이거를 너무, 어, 뭐라 그냐, 편견을 갖고 몇몇 그 그냥 그 최고 지도부에 잘 보이는 사람만 들어간다 그러는 건데, 그것이 아니라 좀 더 정확히 표현하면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다, 애국자들이 들어가는 곳입니다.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열심히 헌신적으로 자기의 모든 것을 바쳐 일하는 사람들에게 배정을 해준 거고, 그렇기 때문에 거기서는 이제 북에서는 그것을 일종의 애국동이라고도 불러요. 애국동. 공식 명칭은 경루동인데, 어, 애국자들이 모여 사는 곳이다. 나라가 인정하는, 어? 온 나라가 인정하는 애국자들이 사는 곳이다. 그래서 애국동이라고도 불립니다. 아, 그래서 그곳에 산다는 것은 단지 좋은 집에 사는 정도의 문제가 아니라 자부심, 긍지, 누구나 인정하는, 어? 나라에서 인정하는 애국자라는 그 위치에서 산다라는 그런 자부심을 갖게 되는 거고요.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소개시켜 드릴 그 애국의 길 삼십 년이라는 여기 이분도 역시 그 경루동에 집을 배정받았는데 어떤 분이냐면은 하수, 하수구 청소하는 사람이에요. 어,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하수구, 도로 밑에, 어, 항상 그늘 속에서 지하에서 일하는, 어? 묵묵히 삼십 년간 성실히 일해왔기 때문에 그것을 인정받아서 이 사람을, 어, 뭐라 그냐, 공훈 노동자로 인정해주고 그런 사람들에게 이 집을 배정해 준 거죠. 그래서 지난번에 설명드렸지만 이게 뭐 평양 방직공장 다니는 여공, 어? 뭐 여공이라고 해서 이 처녀가 아닙니다. <laughs> 나이 좀 먹었고요. 어쨌든 평양 방직공장에 있는 여자 노동자며 또 뭐 무궤도 전차 운전소, 그러니까 우리로 따지면, 어, 대중교통 버스 운전수, 뭐 그다음에 뭐 별의별 사람이 다 들어가요. 배우, 어, 그다음에 뭐 이춘희처럼 그 아나운서, 최성원님가 그분처럼 저 뭐지 인민방송원, 그다음에 어, 평양 화력발전소 직, 어, 뭐냐, 작업반장, 뭐 이런 다양한 사람들이 여기에 사는 건데 그들이 어, 직업은 다양하지만은 그들의 공통점은 모두 애국자라는 겁니다. 즉 나라와 집단을 위해서 헌신적으로 일했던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런 집을 지어준, 아, 지어서 그들에게 어, 유복한 <laughs> 문화생활을 할 수 있도록, 어, 지어준 겁니다. 이거 뭐 영상 속에도 있지만 제가 참 인상적인 문구는 그런 그, 이, 이 영상 주인공이 노트에 쓴 글이 인상적이더라고요. 예. 음, 뭐냐면 조국이 가장 필요한 곳에 내가 서 있어야 한다. 어, 그러니까 이런 식 사고를 가진 사람이에요. 조국이 가장 필요한 곳에 내가 서 있어요. 그것이 비록 얼마나 험하고 어떤 일일지라도 조국이 필요하다면 그곳에 서야 한다. 에? 그리고 이 <clears throat> 영상 속에서 나오지만 뭐 다시 보여드리겠지만은 사람에게는 누구나 나의 운명, 나의 이익, 나의 가정의 행복에 대한 생각이 있습니다. 그것을 앞에 놓으면 사심이 되고 그것을 뒷전에 밀어놓으면 양심이 된다. 어? 그는 조국을 위해서 자그마한 사심도 없이 깨끗한 양심을 바쳤다. 에? 스스로, 어, 흐르는 물속에 내딛는 그의 걸음은 흔적을 남기지 않습니다. 하지만 예사로이 흘러가는 우리 생활 속에 날마다 늘어나는 문명 속에 조국이 내딛는 큰 걸음 속에 그가 찍어간 자국이 뚜렷이 새겨져 있습니다. 예, 즉 뚜렷이 새겨져 있다는 것은 그의 애국적인 행동을 인정해주고 내세워준다는 거죠. 예, 그런 겁니다. 그리고 멘트가 다 끝나고 나오는 노래는 어머니 조국에 남아있으리라는 그 노래거든요. 그거는 이거는 천구백팔십팔 년도에 만들어진 자신에게 물어보라는 영화, 어? 그 자, 어떤 그 이 영화 참 잘 만들었습니다. 재밌, 재밌다 그래야 되나? 어, 참 이거 보면서 아, 북에서 그러니까 이 자기 위치가 어디이고 그 위치, 주어진 그 초소라, 북에서는 초소라는 표현을 많이 쓰는데 자기 초소를 지키려는, 어? 그런 모습에 양심을 바쳐야 된다. 뭐 이런 내용이고요. 이건 뭐 유튜브에 검색하면 다 있어요. 자신에게 물어보라. 예. 그, 그 자신에게 물어보라라는 영화의 주제가, 아, 주제가 쫙 그러면서, 어? 저 멀리 흘러간 세월을 돌이켜 보시라. 그대는 자신을 위하여 걸어왔는가? 찬바람 눈빛 속을 헤쳐온 그 자욱, 어머니 조국에 남아있으리. 예. 이런 식의, 어, 어, 가사가 참 내, 이 내용하고 참 어울려요. 예. <clears throat> 그리고 뿐만 아니라 이렇게 험하고 힘든 일을 하지만은 그 아들도 아버지가 하는 길이 옳다. 어? 남의 눈에 띄지 않는 땅속에서 일하는 일이지만은 의미 있는 일이다 하면서 결국 자기 그 아들도 아버지 뒤를 잇습니다. 예, 그러면서 이 멘트는 이들 부자가 걷는 길, 삼십, 아버지가 삼십 년을 걸어왔고 또 아들이 그만큼 헤쳐가야 할 일터는 사람들의 눈에 띄우지 않는 어둡고 험한 곳입니다. 그러나 그들이 사는 집은 온 나라가 인민의 이상거리로 부러움 속에 바라보는 행복의 보금자리 경루동입니다. 즉 이런 사람들에게 경루동 같은 호화주택, 쉬운 말로 <laughs> 호화주택을 준다. 유-, 유복한 문화생활을 누릴 수 있도록 해준다. 열심히 일하면. 그리고 요 장면이 끝나고 따, 군대 간 딸이 아빠에게 보내온 편지를 쭉 낭독하는데 딸 역시 자기도 쉬운 말로 제대하면은 아빠가 쓴 그 초소에 자기도 쓰겠다. 즉 자기도 땅속에서 일하는 하수공으로 일하겠다. 이런 멘트로 나옵니다. 어쨌든 어떤 일을 하든지 간에 그 자기 자리에서 열심히 일하는 사람을 내세워주고 인정해주고 떠받들어주는 이런 문화가 좀 돼야 되지 않겠나. 한 사회가 만들어지, 사회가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별의별 다기다양한 직종, 어? 이 필요한 거 아닙니까? 농사 짓는 사람, 뭐 공장에서 일하는 사람, 학교 선생님도 필요하고, 영화배우도 필요하고, 뭐 운전사도 다기다양한 수십 수만 가지 그 직종이 필요한데, 각 직종에서 열심히 헌신적으로 일하는 사람은 어떠한 직종이라도 내세워주는 문화, 아? 그리고 인정해주는 문화, 그래야지 바람직한 사회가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건 뭐 체제와 이건 아무 무관한 거거든요. 어떤 사람들은 다 자기 하고 싶은 일이 있고 또 자기가 잘하는 일인데 그런 속에서 일을 하고 자기가 하고 싶고 자기의 적성에 맞고 자기가 재능 있는 곳에서 일해야지 잘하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그거에서 어느 분야에서 일을 하든지 잘하는 사람들을 인정해주고 내세워주고 이런 문화가 좀 필요하지 않을까 싶어갖고 오늘 뭐 겸사겸사해서 요즘 뭐 북쪽에서도 그 경루동 입주자들 얘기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한번 그거를 가져와 봤습니다. 예, 그리고 이 영상 소개시켜 드린 것으로 정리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이 시각 시민들의 무수한 걸음이 지켜지는 바로 이 길 밑에서 묵묵히 길 아닌 길을 헤쳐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처음 여기 작업장에 나왔을 때 냄새도 세게 나고 막 처음 냄새 맡았을 때 막 얼굴을 찌푸릴 정도로 그렇게 냄새가 지독했습니다. 그래서 세법비서동지에 물어봤습니다. 세법비서동지 이 일을 무슨 재미로 수십 년 동안 일해왔습니까? 하고 물어봤습니다.
처음 듣는 질문이 아니었습니다. 새 가정을 이루고 매일 밤 늦어서야 덜머진 작업복을 들고 들어오는 그에게 아내가 처음으로 조심히 물었습니다. 매일 작업복과 내일을 빠느라 두툼한 빨래비누도 며칠 못 가 종이장처럼 얇아진다는 아내의 투정 어린 목소리를 들으며 자기 자신에게도 끝없이 물었습니다. 나는 왜서 이 길을 가는가? 조국이 가장 필요로 하는 것이라면 아무리 험한 곳이라 해도 자신부터 세울 줄 알아야 한다. 이것이 삼십 년 세월 그가 마음속에 안고 사는 인생관입니다. 비록 누가 보지 않는 일터여도 사람들을 놀래울 수 있는 커다란 위훈과는 너무도 거리가 먼 것이어도 그는 자기가 하는 일을 가장 중요한 일로, 조국을 위한 보람 있는 일로 간주하고 있습니다. 사람에게는 누구나 나의 운명, 나의 이익, 나의 가정의 행복에 대한 생각이 있습니다. 그것을 앞에 놓으면 사심이 되고 그것을 뒷전에 밀어놓으면 양심이 됩니다. 그는 조국을 위해서 자그마한 사심도 없이 깨끗한 양심을 바쳤습니다. 흐르는 물속에 내짚는 그의 걸음은 흔적을 남기지 않습니다. 하지만 리사로이 흘러가는 우리 생활 속에, 날마다 늘어나는 새 문명 속에, 조국이 내짚는 큰 걸음 속에 그가 찌고 가는 자옥이 뚜렷이 새겨져 있습니다.
저 멀리 흘러간 세월을 돌이켜보시라.
그대는 자신을 위하여 걸어왔던가. 찬바람
이들 부자가 걷는 길, 아버지가 삼십 년을 걸어왔고 또 아들이 그만큼 헤쳐가야 할 일터는 사람들의 눈에 띄우지 않는 어둡고 험한 곳입니다. 그러나 그들이 사는 집은 온 나라가 인민의 리상거리로 부러움 속에 바라보는 행복의 보금자리 경루동입니다.
아버지, 온 부대가 저를 축하해 줍니다. 경애하는 최고사령관 동지께서 마련해 주신 애국자들의 동리에 우리 가정이 산다고, 우리 중대에 온 나라가 자랑하는 애국자의 딸이 있다고 내세워주고 모두가 부러워합니다. 아버지에게서 나는 냄새가 싫다고 학부형 총회에 제발 아버지만은 오지 말아달라고 철없이 떼질하던 이 딸을 용서해 주십시오. 아버지는 제일 평범하고 어디서도 빛이 안 나는 사람이라고 어머니에게 투정질도 많았던 이 딸. 아버지의 옷이 덜머진 것만큼 우리 생활이 깨끗하고 문명해진다고, 번쩍이는 옷보다 작업복을 긍지로 여긴다고 매일같이 말하는 아버지에게 그걸 누가 알아주는가고 옷들이질도 했던 못난 이 딸. 아버지의 직장을 얘들어 학교에 가고 동무들에게 아버지의 직업을 말하는 것조차 숨기던 제가 과연 애국자의 딸이라는 부름을 떳떳이 받을 자격, 저는 온밤 생각했습니다. 근로의 땀방울과 애국의 양심을 천만금보다 더 귀중히 여겨주는 내 조국에서 아버지는 온 나라가 아는 애국자가 되었고 우리와 같은 노동자 가정은 누구나 부러워하는 가정이 되었습니다. 이 땅을, 이 제도를 청대로 굳건히 지키겠습니다. 아버지, 나도 아버지처럼 오빠처럼 제대되어 가면 아버지가 한 생을 바쳐 지켜가는 그 처소에 서렵니다. 오늘의 이 감격을 영원히 잊지 않고 애국자들의 덕리에 떳떳한 주인이 되기 위해 나의 모든 것을 다 바치겠습니다.